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인가 집을 사가지고 이사를 갔는데 무당집이었어요. 무당이 매일마다 신방을 만들어 놓고 구슬했던 그 방을 제가 쓰게 되었어요. 그때부터 제가 계속 악몽을 꾸기도 하고 가위 눌림을 당하기도 하고 자다가 일어나 보면 까만 것들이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, 그래서 몸이 아픈 거예요. 밤에 잠을 자다가 막 식은땀을 팔팔 흘리고 뭐가 와서 누르는데 꼼짝도 못하는 거예요. 근데 신기하게 교회 가가지고 이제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오면 훨씬 괜찮으니까 집에서 한번 찬양을 불러봤어요. 학교 가려면 한 걸어서 사오십 분 걸어가는데 계속 찬양 부르면서 가고, 그랬더니 신기하게 중학교 갈 때쯤 되니까 괜찮아져요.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. 찬송을 부르는 거 있죠? 찬양을 부르는 게 강력한 능력이에요. 더 이상 가위 눌리지 않아요.